오늘은 커피 한 잔을 마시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소소한 사진전을 무료로 감상할 수 있는 아주 멋진 갤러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경복궁 담장을 따라 서촌 방향으로 걷다 보면 마음을 울리는 사진전 포스터가 맞이해줍니다. 박노해 시인의 사진전 다른 오늘. 이곳은 서촌에 위치한 라카페 갤러리라는 곳인데요. 음료 한 잔과 함께 독서하며 이야기 나누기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벽 한쪽을 가득 채운 책과 사진들, 박노해 시인의 작품들과 굿즈입니다. 얼마 전까지 걷는 독서라는 작품으로 전시를 진행했었는데요. 단 한 줄로도 충분하다는 말이 어울리는 이 책은 짧지만 마음을 울리는 문장과 가슴 따뜻해지는 사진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갤러리가 있는데요. 음료를 주문하면 갤러리 방문은 무료입니다. 우선 박노해 시인이 어떤 분인지 볼 수 있는데요. 1957년 전남 출생, 1984년 첫 시집 노동의 새벽을 펴냈고 독재 정권의 금서 조치에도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박노해라는 필명은 박해받는 노동자 해방의 줄임말이라고 하네요. 이후 전쟁의 아픔을 겪는 곳에 달려가 평화활동과 나눔활동을 끝없이 펼치고 있다는 시인. 내배 불리기에 혈안이 되어 주변을 잘 보지 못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왠지 부끄러움이 쓰나미처럼 몰려옵니다. 걷는 독서 책도 비치되어 있네요. 이번 사진전 제목은 다른 오늘. 마치 매일을 반복적이고 지겹다고 생각하는 저에게 오늘은 다르니 매일을 감사하라고 전해주는 듯합니다. 짧지만 마음을 울리는 한마디와 가슴속까지 전해지는 멋진 사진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제 속도로 익어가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번 생은 처음인 저희에게 너무 위안이 되는 말 같네요. 삶에 찌들어 현실의 팍팍함만 보고 사는 우리에게 순박함과 순수함, 그리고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너무도 소중한 시간입니다.
어쩌면 우리 주변에서도 볼 수 있는, 우리가 디지털에 너무 갇혀 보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다시금 깨우쳐 줍니다. 인스타나 블로그에 한 줄, 한 장씩 쓰며 스스로 만족했을 많은 것들을 미디어 매체가 아닌 눈을 통해 직접 본다는 것이 이렇게나 큰 만족감을 줄지 몰랐네요. 한 컷의 사진, 한 줄의 글귀, 우리에게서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잠시만 스마트폰에서 고개를 돌려보면 훨씬 아름다운 세상이 이렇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 잠시나마 한숨의 여유를 가지길 바라며 오늘도 맥락 없는 문화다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쓸모없고 유용한 잡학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